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승리의 여신 니케.
승리의
베이부터 좀 읽어보자. 일단은 여기서 네, 이번에는 베이를 한번 봐볼 건데요, 여러분들. 자, 베이가 일단은 런처에다가 rewind 쪽이고, 이렇게 방어형 테트라 같이 나오고, 전반적으로 스킬은 저번에 봤던 거 있어서 이 차등 분배라는 게 뭐야? 균등 분배. 효과를 받는 대상마다 같은 데미지 비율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리고 안 뽑았습니다. 그리고 차등 분배. 효과를 받은 대상마다 다른 데미지 비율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 원래 그러니까 이 전체로 받았을 때 애들이 무슨 기준으로 받는지는 정확히는 안 써있네요. 일단은 체력이 많은 순서부터라든지 아니면 뭐 방어력이 높은 순서라든지 뭐 아니 뭐 공격력이 강한 순서부터 맞는다, 뭐 더 많이 깎인다든지 그런 거는 따로 안 써있네요.
나한테 응원받고 싶다고? 그럼 뒤돌아 있어. 뭘 봐? 치어리딩 하는 사람 처음 봐?
여기랑 이 다리랑 이쪽이랑 색깔이 다르네. 뭔가를 입고 있는 건가?
나한테 응원받고 싶다고? 그럼 뒤돌아 있어.
아, 살이 여기만 탄 거구나. 아, 원래는 이 색깔인데, 쉣. 나 깨달아 버렸어. 나 깨달아 버렸지 뭐야.
뭘 봐?
살이 여기만 안 탄 거임.
치어리딩 하는 사람 처음 봐?
여기만 타고. 헉. 일단은
코치님, 내 얼굴 5초 이상 빤히 바라보는 거 금지야.
대사도 맛있고, 그때 봤던 사격 모션이고, 거의 뒤돌면 노이즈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솔직히. 일단 톡톡이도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아, 요것도 이번에 생겼네요.
여기 비트 있잖아. 혹시 여기
오, 이런 것도 있구나 이번에. 괜찮네요. 들어가서 한번 써보죠. 일단은 뭐 성능 같은 경우는 차등 분배라는 시스템으로 돌아가니까요.
응원을 원해?
그리고 공격력은 우리가 일정하게 한번 볼 거기 때문에 200레벨 고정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2버스트에 40초라 사실 쓰기 진짜 힘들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요. 일단은 그럼 2버스트 나가 하나 꽂아주고 3버스트 뭐 그냥 무난하게 그냥 아무거나 넣을까요? 어차피 다른 애들 딜 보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자, 한번 베이 봐보도록 하죠. 자, 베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풀돌 기준 이렇게 돼 있고, 한번 봅시다. 200렙 고정이니까요.
런처. 이 차등 그리고 스킬도 한번 쭉 볼 거니까
선생님, 다치면 안 된다.
한번 스킬도 봅시다.
내 응원은 멈추지 않아.
아, 이거 장비도 이렇게 고정이 되는구나.
아직 시간은 많아. 파티하러 가자꾸나.
아우!
내가 너희를 빛내줄게. 천지 만물을 벤다는 건 이런 것일세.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응원 장전.
일단 빵빠레가 좀 예쁘긴 한데 이렇게 맞으면
응원 장전.
뭐 팀원들이 피가 체력이 다는 거는 또 안 보이네.
파티하러 가자꾸나. 아우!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나가도 이뻐.
진짜, 진짜 좋아해요.
자, 일단은 스킬 컷신 끄고요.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아직 시간은 많아.
지금 누가 맞는 거야?
이젠 헬멧도 없는 내 응원은 멈추지 않아.
자, 지금? 지금 얘가만 맞아주네요.
아직 시간은 많아.
지금 베이가 맞아주네. 다른 애들이 맞았음에도 지금 보면은
응원 장전.
지금 모더니아가 맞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베이가 먼저 맞는 판정으로 되네요.
내가 너희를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근데 그렇게 되면은 차등 분배랑 균일하게 분배하는 걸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데미지는 균일하게 가져가는데 그 차등으로 뭐가 먼저 작동하는 거야?
학교 생활의 추억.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그렇게 되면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그것도 궁금하다.
내 응원은 멈추지 않아.
일단은 뭐 런처라서 사실 뭐 데미지적으로는 크게, 그리고 애초에 방어형이라 크게 의미는 없을 겁니다.
이번 나의 치어리딩은 완벽했어.
근데 이렇게 봤을 때 팀원들이 거의 안 맞았죠? 거의 안 맞았는데 지금 베이만 맞아주고, 이거 보면은 베이가 몰아서 받는 게 맞다. 일단은 무슨 기준인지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베이가 좀 맞는다는 건 베이가 우선적으로 맞는다는 건 알겠네. 이 조합에서는. 방어용 우선인가? 자, 일단은 한번 궁금한 것도 생겨가지고 한번 자칼로 써봅시다. 자, 자칼 같은 경우가 스킬 한번 보면서 갑시다. 자, 자칼 같은 경우가 균등 분배라고 이렇게 써있죠. 효과를 받는 대상마다 같은 데미지 비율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게 있는데 패시브 120초마다 한 번씩이죠. 이게 있는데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할지 조금 궁금하니까 가봅시다.
우리 놀러가? 어디로?
자, 스킬 컷신은 일단은 끄고, 스킬 컷신은 끄고 그러고 가겠습니다.
저거 다 죽이면 칭찬해줄 거지? 이거 얼른 하고 다시 가야지. 아직 시간은 많아. 내가 너희를 빛내줄게.
자, 이 상황에서
돌진!
맞으면 일단은 베이가 전반적으로 다 베이가 다 맞기는 하거든요.
공원 장전.
이거는 베이가 맞은 거고 따로.
금방 장전할게. 아프네. 내 응원은 멈추지 않아.
아스달이 베이가, 아, 이거 다른 애들 때려줬으면 좋겠는데.
내 응원은 멈추지 않아. 학교 생활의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그리고 이게 피격이 당하면 베이 방어력이 깨진, 베이 엄폐물이 까지는 것 같은데,
내가 너희를 빛내줄게. 다 써서 맞추자.
엄청
내 응원은 멈추지 않아.
일단은 다른 친구들이 좀 맞아도 베이가 일단 맞긴 한다, 블럭을.
아직 시간은 많아. 공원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이게
공원 장전.
차등 분배가 균등 분배보다 조금 더 먼저 그러니까 늦게 작동하는지 얘가 무조건 적용이 되는 것 같은데.
시간은 많아. 지휘관, 나 이겼어.
아, 이건 베이를 뽑아봐야지 알 것 같은데, 솔직히 여러분들 지금 나는 현질을 안 하잖아. 솔직히 베이를 아레나에서 써보면은 딱 답이 나올 것 같은데, 아, 이거 유니온에서는 솔직히 모르겠다. 아, 잠깐만, 이거 한 번만 해봐. 아니, 안 나오면, 아, 근데 이 10뽑이 진짜 큰데. 아니야, 아니야, 걸러, 걸러. 자, 일단은, 자, 지금까지 이 유니온, 그러니까 지금까지 유니온 연습, 지금까지 유니온 연습장에서 봤을 때는요, 여러분들 자칼보다는 일단 우선 적용이 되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게 사실 균등이랑 이거랑 같이 가져갈 필요가 애초에 없죠. 비슷한 효과인데 굳이 서로 꼬이게 놔둘 필요가 없기는 한데, 그냥 궁금해서 좀 넣어봤고, 일단은 뭐, 솔직히 아래, 아, 이거 한번 레이드까지 가보자. 보스까지 봅시다. 우린 보스까지 한번 봐봐야겠다.
내 응원은 멈추지 않아. 내가 너희를 빛내줄게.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아프네.
자, 일단은 이걸 베이가 좀 베이가 안 맞아봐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또 피격으로 안 쳐지네요.
아직 시간은 많아.
학교 생활의 추억.
다들 마음껏 날 뛰어보게나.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자, 지금 베이가 맞죠? 홍련이 맞는데,
이거 얼른 하고 다시 가야지.
자, 지금 같은 경우도
내가 너희를 빛내줄게.
다들
마음껏 날 뛰어보게나. 응원 장전.
지금 베이가 더 맞긴 합니다. 뭐 다른 애들한테서 다른 임팩트가 안 떠서
응원 장전. 아직 시간은 많아. 내 응원은 멈추지 않아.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내가 너희를 빛내줄게. 다 쏴서 맞추자. 아직 시간은 많아. 내 응원은 멈추지 않아. 응원 장전.
좀 쏴봐라.
학교 생활의 추억.
Jump up, tension up, cheer up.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대사 레전드네. Jump up. 자, 이거는 또 방금 조금 분배 들어가지 않았어?
재미.
14, 17분.
얼른 하고 다시 가야지. 내 응원, 내가 너희를 빛내줄게.
저게 태보가 된다고?
돌진.
이게
여기 엄청
오호, 분배랑 같이 적용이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정확히는 알 수 없, 솔직히 정확히는 잘 모르겠다.
이번 나의 치어리딩은 완벽했어.
근데요, 일단은 사실 여기서 진짜 정확히 테스트는 힘들 것 같습니다. 이걸 한번 아레나를 가서 써봐야 될 것 같은데 아레나는 지금 사용을 못하니까요. 일단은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고, 그래서 베이는 뽑냐 마냐 하면은 여러분들 이걸 뽑아? <laughs> 아니, 다음에 뭘지 모르는데 다음에 차임 올 수도 있고 크라운이 올 수도 있고 진짜 말도 안 되게 갑자기 아나키오로 올 수도 있고, 그런데 지금 이걸 뽑아? 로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